행복한 가정을 위해, 행복한 부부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어떤 가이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는 에덴의 비극을 우리는 살펴봐야만 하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아주 매우 이상적인 생활 환경을 조성해 주셨습니다. 그곳은 바로 에덴이었어요. 이 에덴에서는 딱 한 가지만 금지되어 있고 모든 것이 허용되어 있었어요. 오직 한 가지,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이 금령은 하와가 생기기 전에 아담에게 주신 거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뱀이라고 하는 불청객이 하와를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유혹을 하죠. 요즘 말로 잡사봐. 그리고 아담에게도 상의 한마디 하지 않고 덥석 먹습니다. 그리고는 이내 나머지를 따가지고 아담에게 당신도 한번 잡사봐. 이 사건 이후로 에덴에서의 모든 행복은 산산이 깨어지고 맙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서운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뭔가 대책이 필요했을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복종을 요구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일을 저질러 놓은 이 아담 부부를 놓고 각각 다른 판결을 내리시죠. 먼저 아담에게 내린 판결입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여자였던 하와에게는 어떤 판결이 내려졌을까요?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선악과 사건 이후에 여러분, 하와의 두 가지 실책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길을 선택하지 않아. 두 번째는 남편인 아담과 상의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도 남편인 아담과도 상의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 봅니다. 하나님의 처방은 분명합니다. 여자는 남자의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 마치 몸인 교회가 머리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한 가지였다면 남편들에게는 아내의 머리가 되라는 것이었어요. 그 가정의 지도자가 되어지고 그 가정에 책임지는 자리에 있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었어요. 세 번째는 아내를 귀히 여기라. 남자는 아내의 행복을 위해서 자녀의 성장을 위해서, 가족 공동체의 미래를 위해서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일하는 것 못지않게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편은 매일의 삶 가운데서 아내의 성숙과 발전을 위해, 그리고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라도 그렇게 헌신하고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죠. 주께서 교회를 위해 하듯 오늘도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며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